합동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포개었을 때 완전히 겹쳐지는 두 도형이 바로 합동이잖아요. 그래서 그 겹쳐지는 점, 변, 각이 있습니다. 그런 애들을 우리는 대응점, 대응변, 대응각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두 점을 딱 겹치는 거야. 오려가지고 완전히 겹쳐졌을 때 지금은 모양이 완전히 똑같아요. 그러니까 대응점이 얘는 얘고요. 얘랑 얘랑 겹쳐지고요. 이게 지금 대응점을 내가 표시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겹쳐지는 점을 뭐라고 한다고요?
대응.
대응점. 그럼 겹쳐지는 변, 이 변은 이 변과 색깔 너무 예쁘지? 얘네들이 지금 대응변이 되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런 거 겹쳐지는 변이 대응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또 겹쳐지는 각도 있습니다. 얘가 얘랑 같아요. 얘 구하라고 하면 얘 구하면 돼요. 또 얘 구하라 그러면 얘 구하면 되고요. 얘 구하세요 그러면 얘 구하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겹쳐지는 각은 대응각이라고 합니다. 내가 오릴 수만 있다면 얘 오려가지고 여기다가 탁 포개고 싶네요. 포개면 완전히 겹쳐지거든요. 그 겹쳐지는 점들을 우리가 대응점, 대응변, 대응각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얘네가 합동이잖아요. 그러면 겹쳐진단 말입니다. 따라서 합동인 도형에서는 너무 당연한 얘기겠지만 대응변의 길이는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 변의 길이를 구하세요. 그러면 얘랑 합동인 애를 보고서 그리면, 구하면 되는 거고요. 또 합동이다, 쌍둥이다 그러면 대응각의 크기도 무조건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 각을 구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이 똑같은 애의 대응각을 구하시면 되는 거죠. 두 개의 각은 서로 같기 때문에 무조건 똑같습니다. 쌍둥이잖아요. 이렇게 푸시겠어요?
합.
아니, 문제부터 읽으셔야 돼요. 일 번.
네모 안에 알맞은 말을 써넣으세요.
네. 네, 무조건 말을 써놓는 거예요. 어떤 분은 막 구십 도 이렇게 쓰는 사람이 있어요. 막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말을 쓰는 겁니다. 때로는 여기가 수를 쓰세요 하면 수를 쓰는 거고요. 자, 읽어봐.
합동인 두 도형을 완전히 포개었을 때 겹쳐지는 점을 대응점.
음. 아이고, 잘한다. 그리고 우리 보통 점 이렇게 읽지 않나요? 대응점. 이렇게. <laughs> 대응점. 이거 괜찮긴 한데 왠지 강하게 읽을 것 같아. 대응점. 이렇게. 그렇죠. 좋았어. 자, 그리고
겹쳐지는 변을 대응변 변.
그렇지. 이거는 뭐 강하게 읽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겹쳐지는 각을 대응각이라고 합니다.
어머, 어떻게 자연스럽게 이게 넘어갔지? 둘이 뭐야? 어머, 그런 사이였어?
얘, 얘는 왜 안 하지?
Oh my God! 몰랐어. 네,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왜 안 해요?
개할 차례입니다. 이렇게 오른쪽 두 삼각형은 합동입니다. 일 번. 대응점을 찾아서 네모 안에 써넣으시오라고 했거든? 점 기역은 누구니?
리을.
음. 니은은?
네? 리을이요. 리을이요.
근데 여기서는 점 니은이라고 써야 돼. 점, 니, 점, 리을 이렇게.
어떤 초등학교가 시험을 봤는데 어? 약 몇 미터입니까? 이렇게 물어봤어. 걔 울면서 왔어. 왠 줄 알아? 쌤 이거 틀렸대요. 이렇게 답을 썼어. 틀렸대. 답이 뭔 줄 알아? 약 삼 미터.
아.
약을 안 붙여갖고 틀린 거야.
어.
너무 기가 막히잖아요? 걔가 초등학교 이 학년인데 마음의 상처를 받은 거야. 어, 세상은 이렇게 험한 곳이구나. 약을 붙여주셔야 되는 것처럼 여기도 어떤 선생님은 점 안 붙이면 틀렸다고 할 수도 있어요. 자, 점 니은은 누굽니까?
전 미음.
점 미음입니다. 여기 이런 점 안 쓰는 분 계셔요. 저, 어떻게 알지?
저요.
조금. 점 디귿은요?
전 비음.
그렇죠. 이렇게 점을 꼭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대응 변입니다. 변 기역 니은 걔가 할 거예요. 기역 니은 누굽니까?
변 리을 미음.
어머, 변 붙이네요. 네, 변 붙이시면서 리을 미음. 그러면 니은 디귿은?
변 미음 비음.
그렇지. 얘네가 모양이 지금 똑같네. 그냥 같은 위치에 것 해주면 되겠다. 변 디귿 기역.
변 비음 리을.
그렇죠. 변을 반드시 붙여주십니다. 이제 대응 각이에요. 각은 꼭 세 개를 읽어주셔야 되는 거죠. 가운데 거를 중심으로 해서 읽어주는데 기역, 니은, 디귿은 기역, 니은, 디귿 요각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뭐라고 할까? 개야 말해봐.
리을 미음 비음.
그렇죠.
아,
각을 빠뜨렸죠. 리을, 미음, 비읍입니다. 각, 니은, 디귿, 기역은 이거예요. 뭘까?
각 미음 비음 리을 비음.
다 발음이 비슷한 것 같은데요? 이거 맞죠? 말씀하시고 싶었던 게. 자, 얘는요. 기역이니까 요거네요.
변 비음.
아니, 근데 여기 변이 아니라서.
각 비음 리을 미음.
그렇죠. 각, 비읍, 리을, 미음 되겠습니다. 잘하셨어요. 사 번. 대응점, 대응변, 대응각은 각각 몇 쌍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어.
세쌍이.
그렇죠. 전부 다 세 쌍씩입니다. 세 쌍. 다 똑같다. 오 번에서 서로 같습니까?
네.
예. 대응각 크기 서로 같습니까?
네. 네.
예. 이렇게 해서 구하시면 됩니다.